안녕하십니까. 이 차량은 2020년 1월에 출고된 2020년식 기아 더뉴 쏘렌토 디젤 2.0 이륜 럭셔리 등급 차량이에요. 주행거리는 16만 7,079km, 판매금액 1,450만원. 20년식인데 주행거리가 좀 많기 때문에 저렴하게 나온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을 시켜드릴게요. 2020년 1월 21일 출고 2020년식 주행거리 16만 7,079km. 성능 보증 보험사는 메리츠화재로 되어 있고요. 차가 문제가 됐을 때 한 달에 2,000km 안에 메리츠화재로부터 AS를 받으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단순 수리 있으면 사고 없으면서 조수석 앞문 그리고 본넷 이렇게 교환이 됐고요. 이 부품들은 볼트로 이루어져 있어서 탈부착이 가능한 부품이기 때문에 단순 교환으로 들어가고요. 골격사고라든지 이런 건 없기 때문에 무사고로 들어갑니다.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 누유 없고 냉각수 누수 없고 다른 부분도 다 양호하다고 나와 있네요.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면 측면 사진, 측후면 사진, 전면 사진, 후면 사진입니다. 휠 타이어 상태 너무 좋아 보이고요. 거의 휠에 기스 하나 없이 깨끗해 보이고 타이어 너무 많이 남아 있어 보이네요. 엔진룸, 블랙박스, 네, 7인치 오디오, 16만 7,083km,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엔진 오토 스탑 기능 들어가 있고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후석, 그리고 일반 크루즈 컨트롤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잘 나옵니다. 차로 이탈 방지 기능이 들어가 있고 차는 이제 거의 기본 옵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더 저렴하게 나온 거고요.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2020년 1월에 출고된 2020년식 기아 더뉴 쏘렌토 디젤 2.0 이륜 럭셔리 등급 차량이고 주행거리는 16만 7,079km 탄 차량입니다. 판매금액 1,450만원. 연식 대비해서 이제 기본 등급이고 주행거리가 많기 때문에 진짜 저렴하게 나왔고요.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